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이준이에요. 오늘은 풍선 시뮬레이터 풍선입니다.
어, 뭘요?
뭐야? 풍선이 망치가 있어요.
아우, 저희 김대리님, 결혼 진짜 잘하셨네요.
아, 이거 풍선이 이렇게 했구나.
아, 실은 김대리님 결혼한다고 했을 때 여자들이 눈물게 모르셨죠?
풍선은 아, 탄창 풍선. 뭐 이거?
어머, 그랬어요?
아, 여기서 만드는 거네, 풍선을.
워낙에 얘기도 안 하시거든요. 여자들한테.
오, 잘 됐다. 여기도, 여기도, 슉, 슉.
어, 어때요? 나쁜 짓 한 것도 아닌데.
오, 의자 또 올라간다. 먼저, 슉, 슉, 슉.
남자친구 아니죠?
오, 올라간다.
그럼요. 재밌게만 하세요.
날아간다. 안녕, 안녕히 가세요.
이 회사에서 어때요? 글쎄, 뭐부터 말씀드려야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 아. 아, 이럴 수가.
고기만
이건 뭐야? 아, 이거 백 개면 너무 오래 걸리고, 먼저 판매를, 어떻게, 판매 없어. 먼저, 여기, 풍선 삼 점이 어디 있다면 이거. 풍선이, 블로운 삼 점, 블로운. 어, 블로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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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풍, 풍선이 있어요. 풍선을 넣어야 풍선이 올라가요. 이건 뭐야? 아, 잘 또 올라가네. 보스 엄청 커. 칠백오십. 오케이. 난 좀 짜장, 작은 거 하자. 작은. 뼈 같아. 뼈는, 어, 뭐 올라간다. 따다다다다. 세 개 다 올라가 있고 있어.
하필 여기서 먹고 뭐해.
모두 다 건설하자.
아, 아니, 네 결혼식 때 왔더라고. 아, 난 또. 배고프지?
뭐 해줄까? 뭐, 아무거나.
오, 지금 다 했어요. 자, 일단 다 했, 와, 풍선을 많이 건설하니까
당신이 원하는 대로 당신 인생에서 사라져줄게.
풍선 상점이 여, 어디지?
대신 조건이 있어.
여기 보면 이제, 자, 지금 풍선 상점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 위에 업그레이드가 있네.
우리 이사 안 해도 돼.
풍선. 어, 아, 이렇게. 알겠다.
별로 어렵지 않지?
테이블. 테이블. 도착.
여덟 시까지 거야.
응. 어, <laughs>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업그레이드를 눌러서 이렇게 하면 블론이 이렇게 되네요.
야근? 할 수 없어. 알았어.
응. 아, 업. 아, 이게 블론이
어, 난데 지금 다 왔지? 몇 호라 그랬지?
이렇게 풍선을 말해, 풍선을. 잠시만, 풍선 많이 가득 채우자.
근데요.
오, 엄청 올라온다. 계속, 계속, 또 보면 풍선 올라갑니다.
근데 목소리가 왜 그래요? 어디 아파요? 제가 바람이 좀 심하게
<laughs> 이야, 대박.
그래요? 있다는데요?
여기 보면
아무래도 오늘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제가 도저히 걸을 수가 없어서요.
여기 블룸 파워.
좀 와주실 수 있으세요? 아, 아, 그럼요.
이거는,
금방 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요.
이거는
네.
맞다, 나 블룸 풍선 올려야 돼.
어디야?
이건 패스. 일단 침대 또 올려보자. 오. 이, 아니, <laughs> 이게 왜 이래?
자기 와인 좋아하잖아. 자.
이번엔 상자 해봅시다. 상자.
단단히 준비를 하셨구만.
상자 오케이.
그럼 오늘이 어떤 날인데.
자, 상자를 갑니다.
지킬 거지?
당연하지.
오.
자기와 나의 마지막 저녁에.
자, 그렇지, 올라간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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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먼저 자, 만들겠습니다. 자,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천천히 열어다가 어, 하나 좀 올라간다. 오, 어, 다시 떴다. 블룸 파워. 뭐야 이게? 아, 더 파워를 얻는 거네. 블룸 파워를. 잘 올라간다. 얘를 한번 떠시켜볼게. 만져볼까? 뉴비! 뉴비를 보자. 이, 뉴비가 많이 올립니다. 우와! 우와, 주황색 풍선이네? 지금 얘가, 오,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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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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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 돼! 이게 업그레이드는, 아, my balloon 이렇게 하면, 이게 뭔지 아세요? 블룸 파워라고 합니다. 이거는 너무 잘 떠올라가요. 한번 한순간에 다 떠올라가. 완전 신기해. 우와. 올라간다. 작은 거 너무 잘. 계속 건설. 우와, 잘 올라간다. 야,
무슨 소리야?
나는 하늘에 있습니다. 뭐야? 응? 갑자기 왜 이래? 여기 보면 위에 이 함정이 있어요. 블루 스피드라고 써있고 블루 스피드. 블루 스피드. 이거 뭐야? 핫도그? 핫도그네. 오, 핫도그 너무 잘 올라가고. 오, 초콜릿. 초콜릿도 잘 올라가고.
나 방금 서류 접수시킨 중이야.
콩. 콩이 한 번에 다 오백이 돼요. 그래서
결국 이렇게 되려고 그런 일들이 벌어졌는지 몰라.
음, 피자. 피자가 생각보다 엄청 생, 생각보다 엄청 많이 올려야 되나요?
어쩜 당신이랑 내가 진짜 인연일지도 모르는.
이건 대, 이거 초콜릿 케이크거든요. 이거는 막 대망의 햄버거. 야, 오케이네, 오케이. 이번엔 좀 블론 스피드, 블론 스피드 해보자. 블론 스피드. 어, 빨리 건설해야 된다. 어, 뭐. <laughs> 이렇게 떴어. 야, 한순간에 다 해.
이렇게 하니까 엄청 재밌네요. 그냥 풍선이 또 올랐어 지금. 와, 완전 신기해. 이렇게 포플룬
기억을 잃어버렸죠.
포플룬! 어, 잘 터졌어요. 버스는 <laughs> 너무 커서 안 돼. 어, 뭐야? 집이네, 집? 집 얼마 돼?
여기가 어디야?
집이 얼마 되지? 엄청난, 으, 원 밀리언! 자동차는 이백오십 케이. 오, 똥들. 오, 지독해. 십 케이? 똥 진짜. 아, 이거 엄청 오래 걸리는데. 먼저 풍선을 많이 꼽고 똥에 빰, 빰, 빰. 많이.
그럼 이사 온 날 처음 갔을 때도
오, 잘 올라온다. 이번엔 큰 똥은 칠십오 케이입니다.
상상도 못할걸?
다음에 제일 높은 거고.
정대리가 여긴 어쩐 일이야?
네, 정수정이에요.
내가 보면 그것을 못 뽑아요.
들어오세요.
보면 블록 없는 놀이터. 놀이터도 오, 이십 케이라니. 아니겠어. 맨 나무 해볼까? 아, 나무, 나무는 이건 칠십, 칠십오 케이. 오케이. 한번 골라가자. 다다다다. 오, 점점 쌓여지고 있어, 풍선이. 오, 어, 다 뭐야? 안녕. 이번엔 다른 걸로 해볼까요? 이걸로 구매하면, 물론 이 집은 안 좋을 것 같아. 이거 너무 커서. 오, 스테키다. 어, 프라이팬 삼십오 케이라니. 이거 패스. 풍선. 오, 너무 잘 올라가. 이게 다 왜 이래. 너무 잘 뜨잖아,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테디베어는 말고 이거 보면 여기 대포 있잖아. 대포를 이걸 이제 대포를 <laughs> 대포 너무 커. 이것도 너무 커. 이십오 케이, 이 점 오 케이 가자. 이스트 올라간다.
이 사람이 저를 떠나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들면 그때는 모든 걸 털어놓을 생각이었어요.
올라간다.
그걸 어떻게 믿어? 한 번 속지 두 번 속아?
와, 계속 올라간다.
그때까지 행동한 게
와, 지금 높이 백 넘었습니다.
정말 그런 것도 계속 부인을 저지르셨잖아요.
오, 터, 다 터졌어.
그건 이 여자가 무턱대고 절 거부하니까 그랬던 거죠.
박스네. 박스, 박스, 박, 박스, 박스,
그리고 들킨 다음에도 사람이 다른 여자들처럼 단순하게 난리치는 게 백 번 낫죠. 어떻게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아무것도 모른 척 연기하면서 사람을 가지고 놀 수 있습니까?
박스.
갖고 논 건 내가 아니라 당신들이야.
이것도.
제발 그 여자 얘기 그만 좀 해.
<laughs> 당신의 사람들이 엄청나.
않아?
다 같이 건설. 올라간다.
그 여자랑 어떤 짓을 했는지,
엔즈.
짓을 했는지 잊지 않도록.
아, 지금 다 떠버렸어. 폭풍성하자, 폭.
너 완전 제정신 아니야.
응. 완전 이렇게 느리게 떠 올라가네.
이런 여자랑 무서워서 어디 같이 살겠습니까?
정말 안타깝습니다.
아, 버스가 지금 다 건설되고 있어서.
부인께서는 모든 사실이 밝혀지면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전혀 예상치 못하셨어요?
어, 어, 뭐, 어, 이거 뭐야?
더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그 여자한테 이 사람을 뺏기고 싶지 않았어요.
톱이네. 삼 케이예요, 삼 케이.
못한 짓이 없었다고요.
부인의 그런 심한 집착이 일을 좀 크게 만든 거 아닐까요?
자, 여기서 블론 설치하면
결혼 생활이라는 게
올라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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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뭐야.
그럼 그 상황에서 제가 뭘 어떻게 할 수 있었겠어요?
이 세상은 들 수 없어요.
모든 걸 잊은 척 해가면서까지 같이 살려고 발버둥 친 게 잘못인가요?
이런, 이런 척이 있고, 업그레이드 해서 가면, 여기 진짜 몇 케이 보이시죠?
어떻게 같이 살 수 있겠어요?
계속 해보겠습니다. 다다다다.
아니, 난 당신 사랑해. 그래서 절대로 못 놔줘.
오호. 구매, 구매, 구매!
죽을 때까지 내 옆에서 이러면서 살아.
와, 구매됐다. 보면 이게 블론 파워라고 써있죠. 블론, 뭐, 뭐야. 너무 잘 떨어졌어. 이번엔 뉴비 가볼까? 뉴비 가보자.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오, 올라간다. 엄청난 뉴비네요.
나오면 그땐 나도 가만 안 있어.
뉴비가 누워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뉴비, 저를 밟을게. 아, 저 밟지 마세요. 저 아파요. 소용없어요. 저 밟을 거예요. 뉴비. 아, 뭐야? 아니, 왜 사망했어? 아, 재설정 할 수 있나봐요. 재설정 가능인가봐요. 이번에 자판기. 백 케이? 패스. 이거는 시속 오 케이라서 빨리 됩니다. 오, 뭐 잠깐, 쇼파 어떻게 될까? 오, 쇼파 잘한다. 오케이. 오, 잘 올라간다. 계속 홉하지마, 톱. 계속 할 필요 있어.
아랫배가 묵직하고 매일 몸이 가볍지가 않아요.
와.
볼일을 봐야 되는데 그게 안 돼요. 배변이 잘 안 되거든요.
와.
해결 보는 게 소원이에요.
아.
다이어트는 힘들고 배변은 잘 안 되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걱정이 정말 많아요.
오, 다 폭판다. 와, 지금 높이가 엄청나요. 이거 다 떨어져 버렸어, 이거. 다 터져, 이거. 그러다가 이거. 이거 다 터져, 폭풍성이야, 이거. 더 관겠어요. 이번엔 벌룬 스피드. 이제 이걸 하겠습니다. 이게 다 몇 초 지나면 풍선이 다 터지나 봐요. 컵 위에 올라가자. 컵 위에. 컵 위에 올라가서 엄청나죠. 컵 위에 올라가니까. 컵 위에. 자, 와, 엄청나. 이거는 파워가 너무 세서 계속, 나 계속 뽕을, 뽕을게요. 네. 오, 오, 많이, 풍선이 많이 나온다. 풍선 계속 설치할게요, 설치. 자, 이제 공간이 없어. 이제 내가 들어갈 공간이. 풍선이. 야, 나 뭐야. 디. 갑자기, 뭐야. 풍선이 다 터지고 있어, 이제. 돌, 도발상황이야? 왜 이래? 일단, 아, 무려 얼마나 올라가 있다면, 삼, 삼 케이, 삼십 케이 넘어야 돼, 지금. 삼십 케이.
오, 어, 엄청나. 지금 높이가 장난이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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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 넘었어, 오백. 그렇지, 오백. 뭐야. <laughs> 이제 떨어지기 시작해요. 아, 아. 너무, 너무 위에 올라가면 안 돼. 위에서 떨어졌어요. 저 지금 다 엎질러진 거야. 다 어지러지. 가서 블룸 파워. 자, 이걸 해봅시다. 이거 얼마나 될지. 아, 십 케이야 이건. 좀 큰 거 하자. 칠십오 케이짜리. 지금 얼마나, 지금 이게 다 일이에요. 다 세 개고요, 이게. 이 대 일입니다. 지금 위에서 쭉쭉쭉 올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제가 이렇게 돼요. 지금 이상 <laughs> 지금 얼마나 쌓고 있다면 이렇게 많이 쌓았어요. 안 되겠다. 십 케이짜리. 풍선이 다 폭당한다, 폭. 이 풍선 삼 이 일 하면 다 터지나봐, 이렇게. 다 사용해. 이건 잘 안 되고 다시 다른 거 하자. 이거거든요. 자동차. 자동차. 아, 이거 너무 크고. 이거 우주에 못 가. 완전 지구 같네. 어, 너무 잘 올라갔어. 이야, 이게 엄청나죠? 폭풍성. 다 폭파고. 추락해라! 그렇지! 그 다음엔 여기 안에 컵을 넣어서 십 케이짜리 컵을 넣어서 이렇게 해줍시다. 계속 컵을 넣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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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지금 이게, 야, 장난 아니야. 완전 대박 사건에서 올라가고 있어요. 아, 이게 올라갈수록 다 폼이 되네. 하나 사주고. 와, 오, 높이가 엄청 빨리 올라가요. 사 케이 한번 해볼까? 사 케이, 삼십 케이 가보자! 아, 지금, 야, 지금 잘하고 있는데, 어, 생각보다 높이가 엄청나요. 이렇게 봐. 장난 아니야, 지금. 나다다다다다. 오, 지금 얘가 밖에 view를 구경하고 있어요. 바로 천 넘어야 돼. 천. 하이 스코어 넘었어. 클로크. 계속하면 이렇게. 자, 천 넘어볼까? 천. 천 가보자. 와, 높이가 장난이 아니에요. 천 넘고 이렇게 다 폭파자. 폭! <laughs> 어디까지 가는 거야? 살려줘. 난 풍선이 엄청 많아. 우와, 지금 칠백 넘었어요. 하이 스코어 천 됐다. 거의 천이에요. 뭐야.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gasps> 언제, 언제까지 올라가, 이거. 이거 다 추락하겠어. 노멀 이라고 써있죠. 거대한 풍선. 이걸 이제 다 건설합니다. 와, 풍선이에요, 풍선. 와, 지금 풍선이 완전 높이가 천 되겠다. 다 터진다. 물이 엄청난데.
무려 천점, 천을 넘었습니다. 이거 다 터트려, 이거. 다 터트려, 지금. 다 떨어져야 돼. 자! 아! 아! 오늘 제가 성적 올라갔는데, 보면 많이 올라갔죠. 세 개 다 구매. 어, 돈이 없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엄청난 걸 해봤잖아요. 바로 풍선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풍선 좋아하세요? 네, 풍선 좋아합니다. 저는 풍선 좋아합니다. 이야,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요. 풍선! 다다다다 풍선 파워! 여러분들 안녕.